어메, 아, 여기서 햄버거 강의를 하루 종일 해야 하나? <laughs> 오늘이 화요일, 내일이, 아, 수요일이구나. 내일 올릴까? 내일 올려야겠다. 자, 주식시장에서 어떻게 하냐. 가슴이 두근거릴 때가 최고. 주식시장은 가슴이 뛸 때가 제일 위험할 때야. 지금 가슴이 다 벌렁벌렁 뛰죠? 위험할 때야. 들어오지 마. 그죠? 근데 외국은 모르겠어. 미국 주식은 지금 상투 나왔어. 상투 나왔는데 지금 끌어올리고 있는 거야. 기술로 끌어올리는 거야. 그 세력애들. 월가, 월, 아, 월가래. 저기, 그, 유대인 큰손들이나 월가 큰손 애들 있어. 얘네들이 지금 끌어올리고 있는 거야. 그 나스닥이나 그, 저기 뭐냐, 다우존스나 지수 자체를 끌어올리고 있어, 얘네들. 거기 말려 들어가지 마. 뒤져야. 사실 주식 투자할 돈이 있으면 그냥 맛있는 이런 햄버거 사 먹고 그래. 지금은 굉장히 위험한 판이야. 나도 그걸 구분을 못해. 나도 구분 못해서 삼천만 원 날렸잖아. 베트남 개발연구. 원래 얘네들이 상폐를 하고, 원래 얘네들이 그, 저기, 그 시나리오가 있어. 상폐를 시켜놓고 상폐가 된 상태에서 전화를 해가지고 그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장외 비상장 상태에서 어떻게 하냐, 이거를 헐값에 사들여. 그리고 다시 어떻게 하냐, 재상장을 해. 어, 그거 노리고 나도 들어간 거야. 길게 보고. 어, 근데 얘네들이 어떻게 하냐, 회사를 공중분해를 시켜. <laughs> 그러니까 내가 빵원들. 그래서 어떻게 하냐, 저 삼천만 원 날려먹었어. <laughs> 어, 그거 얼마? 어, 내가 그거 봤을 때 최하 열 배 목표로 보는 거야. 삼천만 원을 삼억 원까지 그 목표가가 삼억 원 보고 들어간 거야. 아, 들어가면. 근데 어때, 이게 위험해. 나도 그 구분을 못해. 근데 나도 못하는데 여러분들이 그걸 한다? 아, 웃기지 말라고. <laughs> 음, 지금 돌아가는 주식판이 그래. 다 뒤져. 지금 다 사기판이야, 내가 보니까. 특히 다시 얘기할게. 특히 어떤 하냐, 공모주. 비상장, 그, 저기, 그, 이게 뭐야, 비상장 그, 저기 종목 가가지고 공모주 그거 쫓아다니는 애들이 있어. 뒤져. 쫓아다니지 마. 두 번째, 신상장주 있어. 신상장주 먹지 마. 지금 신상장주들 앞으로 들어올 것들 사기 종목들 많아. 공모주, 신상장주 건들지 마. 뒤져. 세 번째, 이제 설거지 종목.
일명 동전주 같은 애들 있어. 지금 도-, 동전주 애들이 막 열 배, 백 배 날아가고 있어. 이거 보니까 지금 다들 이제 어디 가지 가슴이 벌렁벌렁벌렁벌렁 해가지고 지금 들어와. 어, 뒤져. 가슴이 벌렁일 때 주식시장에 들어오면 어떻게 뒤지는 거야. 다시 얘기해. 이거 세 개 건들지 마. 공모주, 신상장주, 설거지 종목, 동전주 건들지 마. 자, 동전주는 그냥 오천 원짜리 밑에는 다 동전주야. 한 주당 오천 원짜리 이하는 동전주야. 꼭 동전주가 뭐 구, 저기 구백구십구 원 밑에만 저기 동전주가 아니라 오천 원짜리 이하는 다 동전주야. 그거 쓰레기야. 그 분석도 하지마. 오천 원짜리 이하짜리. 다 쓰레기, 쓰레기들이야, 그게. 자, 오천 원짜리 이하까지 그 했다는 건 뭐야? 장난질 하려고 그러는 거야. 장난질 하려고, 장난질 하려고. 아, 이게 거들떠. 이거 말고도 많은데, 이 세 가지는 무조건 건들지 마. 죽어. 이거 다 사기판이야, 이거. 아유. 아, 그래, 사기꾼 새끼들 다 깜빵에 보내버려야 돼.